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아름다운 산으로 둘러싸인 대지 매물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이곳은 산으로 둘러싸인 조용하고 아름다운 자연환경 속에 위치하고 있어서 자연을 사랑하시는 분들에게 최적의 매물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곳 봉강면은 사계절 환상적인 경치를 감상할 수 있는 곳이에요. 토지 용도는 대지이며 백이십일 점 사 평입니다. 주변에 유해 혐오시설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도로와 진출입로 확인하세요. 도솔마을 내 북서측 인근에 위치하고 본 매물 토지까지 차량 접근이 가능하네요. 위치를 보면 봉강면은 광양시의 남쪽에 위치하고 있으며 옥룡과 매우 인접해 있어요. 여름이면 시원한 계곡이 인상 깊은 곳이에요. 광양시내에서는 차로 약 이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광양시내에서 일하시는 분들에게도 편리한 위치입니다. 봉강면 자체가 매우 조용하고 한적한 지역이기 때문에 도시에서 벗어나 조용한 생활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최적의 지역이에요. 권리 분석입니다. 이천이십이 타경 오이육육구 일 번 매물입니다. 소재지는 전남 광양시 봉강면 부저리 구백사십오 다시 이 번지입니다. 용도는 대지이며 감정가는 칠천육백이십사만 칠천 원입니다. 최저가는 감정가의 백 퍼센트 칠천육백이십사만 칠천 원이네요. 입찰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 칠백육십이만 사천칠백 원이 필요합니다. 토지 면적은 사백일 점 삼 제곱미터 백이십일 점 사 평입니다. 매각기일은 이십삼 년 오월 삼십일 화요일 오전 열 시이며 광주지방법원 순천지원 순천법원으로 가시면 됩니다. 사진을 보시면 이렇게 대지로 되어 있고 주변에 전원주택단지가 형성되어 있어요. 물건명세서를 보시면 이렇게 매각으로 소멸되지 않는 권리는 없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오늘은 전남 광양 봉강면에 있는 자연과 어우러진 멋진 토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지역은 정말 조용하고 안락한 주거환경을 제공하며 자연을 사랑하시는 분들에게 최적의 매물이 되겠네요. 또 다른 경매, 공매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